여러분 제가 쿠션 파데만 삼백 개 넘게 써봤잖아요. 근데 제 안 좋은 피부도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제 인생 쿠션 사 대 천왕 소개해드릴게요. 정말 백화점 쿠션처럼 얇고 피부에 밀림 없이 매끈하게 밀착되는 타입이에요. 피부가 이뻐 보이는 게 특징인데요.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은 날 발라도 컨디션이 좋아 보이게 윤광 표현을 만들어줘요. 섬세한 피부 결 표현 최강. 이거는 모공이랑 흉 커버가 진짜 잘 돼요. 얇은 파운데이션 바르는 것처럼 피부에 스며들듯이 발리는데요. 바르는 순간 뽀송하고 실키하게 픽스되는 게 특징이에요. darkening이 조금 있는 편이라 한 톤 밝은 호수 선택하시는 걸 추천해요. 트러블에 붉은기 커버가 너무 잘 돼서 피부가 깔끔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쿠션이에요. 바르는 순간 피부 결이랑 모공, 주름 사이에 스며들듯 발리는데요. 되게 섬세하게 커버되는데 그 커버력이 또 강력해서 피부 전체적으로 깔끔 매트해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. 이거는 진짜 밀착력 미친 제품. 피부에 바르는 순간 밀착력이 쫙 쫙 붙는데요. 픽스가 되면은 뽀독하고 매끈하게 마무리가 돼서 깐달걀 같은 매끈한 광이 나요. 커버력 높고 모공 커버까지 잘 돼요. 뽀독 매끈한 마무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.